구월 이십사일 분석할 이슈 종목 어, 한국파마입니다. 자, 한국파마는요, 먼저 기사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국파마 어제 기사입니다. 한국파마 주가가 상승세가 나왔는데 어제가 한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제넨셀 코리아 치료제 기대감에 어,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쭉쭉 보시면 칠 일 전에는 역시나 또 제넨셀 코로나 치료제 임상 신청을 했고, 뭐 이런 치료제 개발을 하고 있다. 뭐 계속해서 이런 뉴스로 어, 한국파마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 일단 차트를 보면 패턴이 추세가 우상향입니다. 아, 조금 잘 보일 수 있게끔 선을 빨간색 선으로 좀 바꿔서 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보면 지금 저점끼리 추세를 쭉 이어볼게요. 요렇게 이을 수도 있겠고 요렇게도 이을 수가 있겠는데, 지금 어쨌든 추세를 보면 이 저점 저점 저점끼리 연결한 선의 선이 어, 지지선 이탈이 없이 꾸준하게 이렇게 우로 상향을 하고 있었는데, 어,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주가가 양호하게 움직였습니다. 어, 계속해서 좋은 기사 그리고 치료제 임상 실험건부터 뉴스가 계속 나왔는데 오늘 갑자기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이런 건 분봉을 보셔야 돼요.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 오늘 하루 종일 행, <clears throat> 행보를 했습니다. 여기가 두 시 이십 분입니다. 두 시 이십 분. 두 시 이십 분부터 시작을 해서 이게 어떻게 보면 한 마이너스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다가 두 시 이십 분부터 거의 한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십사 퍼센트 여기까지 밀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장 마감하고 나서도 아직까지 왜 밀렸는지 아, 정확한 기, <clears throat> 기사가 안 나오고 있어요. 이럴 때는 우리가 조금 합리적으로 의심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임상 실험 관련해서 뭐 내부 악재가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어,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어쨌든 차트가 추세가 이탈이 되었으니까 여기 보시면 상승 추세 이탈이 되었으니까 이 종목은 당분간은 조금 조심을 하는 게 좋다. 아, 당분간 조금 조심을 하는 게 좋고요.
손절가 자체도 사실 이십일선 잡고 대응을 하면 이 하락폭만큼은 손실을 조금 감수를 할 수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벌써 이십일선 계속 일주일 동안 유지를 했던 가격인데 한 칠만 사천 원 정도가 이십일선이자 일주일 정도 지지선으로 만들었던 가격인데 요거, 요게 이탈이 되면 당연히 손절이 나가야 되겠죠. 예. 그래서 손절가 이탈이 되었으니까 뭐 요거 기준으로 일단 정리를 하고, 만에 하나 일단 정리를 못 하신 분들, 내 매수 평단이 높은데 정리를 못했다? 그러면 뭐 오늘 저점 손절가 라인을 잡는다라든지 반등이 나오면 조금이라도 물량을 조금씩 정리를 하는, 어, 정리하는 작업을 해주는 게 조금 좋지 않나, 요렇게 정리를 조금 하고요. 자, 이게 주봉으로 조금 보시면 이때 이제 슈팅이 나왔습니다. 맞죠? 이 슈팅이 나왔고 여기가 횡보를 했고요. 다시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슈팅 나오고 조정 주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올라가는 이게 전고점 돌파 패턴이거든요. 근데 이 전고점을 돌파를 못했어요. 못하고 조정이 나, 나오고 있어요. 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결국에는 일봉으로 보나 어, 주봉으로 보나 기준이 중요한데, 주봉상 십일선이 한 육만 사천오백 원, 거의 한 육만 요 정도 되겠네요. 조금 낮게 잡아본다면 뭐 육만 사천 원까지도 볼 수 있겠네요. 여기가 지금 맞고 떨어지는 자리가 거의 육만 삼천 원, 사천 원 자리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손절을 뭐 손실을 감수를 하고 볼 것인가 라고 보기에는 손실률이 조금 큽니다. 선택의 문제긴 한데 한번 볼까요? 손실률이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더 봐야 돼요. 그러면 예, 손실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더 봐야 되니까 그래도 리스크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신다면 어, 요 반등이 나올 때 물량을 조금 줄이시거나 요게 이탈이 되면 그래도 비중을 조금씩 축소해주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나, 리스크 관리상 요렇게 정리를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파마는 일단 시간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어떻게 될지 끝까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막판에 주가 하락 나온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혹시나 임상실험이라든지 내부 악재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리스크 관리차 비중을 조금 줄여보자, 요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